우리 보배담 교회는요, 예배하는 교회, 노는 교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곳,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입니다.
저에게 보배담 교회란 놀이공원입니다. 예배하는 교회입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갔다가 대박난 교회입니다.
내려놓음의 교회입니다.
큰 글자 성경책이다.
사랑과 섬김의 공동체입니다.
저에게 보배담 교회란 행복입니다.
부르신 곳입니다.
저에게 보배담 교회란 리부팅입니다.
저에게 보배담 교회란 정수기이며 공기청정기입니다.
참 생명을 낳는 곳이다.
저에게 보배담 교회란 전부 새로운 곳입니다.
끊임없이 고민하게 만드는 곳입니다.
나에게 보배담 교회란 내 인생의 또 다른 chapter, another chapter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배담 교회로 부르신 목적은 하나님 나라 확장을 하시기 위한 것 같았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국내 선교가 더 필요한 시점이 되었고, 어, 이 보배담 교회가 세워진 목동동과 운정 삼지구를 넘어서 파주 쪽에 인구 유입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하나님께서 선한 영향력을 우리가 흘러보내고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라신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난 일 년여간 공동체를 제대로 찾지 못하면서 이렇게 예배만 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공동체의 필요성 또 소중함을 많이 느꼈고 그런 시간들을 사모하던 중에 저희가 보배담 교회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함께 예배 드리면서 또 그런 사모했던 마음들을 충족시켜 주시는 경험들을 했고, 저희가 여기서 잘 적응해서 또 보배담 교회와 저희 부부 같이 잘 성장해 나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저희 부부가 함께 나누면서 이야기했던 부분들은 어, 앞으로 보배담교회도 저희 같은 청년들 또 신혼 부부들이 계속 늘어날 텐데 그들을 저희가 이 교회에서 잘 맞이하는 첫 단추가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제껏 하나님을 믿으면서 어, 수많은 선택과 결정을 하며 살아왔는데 그 중에 당연히 제가 개척에 참여한 걸 제일 잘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언제나 그분의 계획하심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을 다시 한번 경험한 시간이었어요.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놓치지 않고 살아야 하는 우리이기에 보배담 교회에서 더 주시는 마음에 기꺼이 순종하며 살아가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
우리 교회 모든 성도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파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돌볼 줄 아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이 가는 곳에 함께 움직이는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거하시고 어, 그 안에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문턱이 낮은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어, 가장 약하고 또 어, 가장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방문할 수 있어야 하는데 보배담 교회만이라도 그런 어, 가장 낮은 이들을 언제든지 환영할 수 있는 그런 문턱이 낮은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입니다.
지쳐있는 이들을 위한 쉼터로 누구나 몸이 회복되고 마음이 회복되는 경험을 누릴 수 있는 교회 되길 기대합니다. 보배담 교회가 서로 연합하며 창조하신 하나님 나라의 모델하우스 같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보배담교회 화이팅!